커뮤니케이션 영역 교수님들을 소개드립니다. 연재익 교수님입니다. 연재익 교수님은 경희대학교 언론정보대학원 석사, 인하대학교 경영대학원 경영학 석사, 경희대학교 신문방송학과 학사로 현재 행복소통연구소 소장과 한국 페르소나 전문위원, 한국 스피치와 토론 클럽 부회장, 한국산업연수원 전문위원으로 재직 중입니다. 이전 직장인 피에스아이 컨설팅에서는 커뮤니케이션 센터 교수로, 린나이 코리아에서는 교육팀장으로 근무했습니다. 음악에 관심이 많아 음악심리 상담사 일 급과 이 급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전기, 삼성에스디아이, 엘지전자, 엘지화학, 현대자동차, 석유공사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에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며 스피치와 프레젠테이션 역량 강화를 위한 일 대일 코칭도 수행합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박승주 교수님입니다. 박승주 교수님은 고려대학교 교육학 석사, 중부대학교 일반대학원 교육학과 박사과정을 수료하고 현재 비엔아이 컨설팅 대표로 재직 중입니다. 이전 직장인 삼성생명에서는 연수원 팀장과 지점장으로, 웅진코웨이에서는 씨에스교육부 서비스 교육팀 기획 담당으로 근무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 삼성그룹, 씨제이그룹, 금호아시아나그룹, 청와대, 국무총리실, 국립외교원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청아 교수님입니다. 이청아 교수님은 중앙대학교 글로벌 대학원 인적자원 개발 석사로 현재 나비글로벌 네트워크 대표로 재직 중입니다. 이전 직장인 플루토 엔터테인먼트 광고 에이전시에서는 사업부 이사로, 두드림 컨설팅에서는 소장으로 근무했습니다. 씨제이제일제당, 삼성전자, 현대기아 자동차, 아모레퍼시픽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수혜 교수님입니다. 하수혜 교수님은 국민대 경영대학원 글로벌 벤처 창업학 석사, 서강대 경영대학원 이에스지 미니 엠비에이 수료, 삼육대 경영대학원 경영학 박사과정으로 현재 수컨설팅 대표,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특임교수, 인사혁신처 적극행정 외부 심사위원으로 재직 중입니다. 이전 직장인 엘아이지 손해보험에서는 사내강사 교육팀장으로 근무했습니다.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아모레 퍼시픽, 암웨이, 드롭탑, 에이비씨마트, 세진중공업, 아시아나항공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으며 성신여대, 숙명여대, 숭실대, 세종대, 성균관대 등 대학교에서 강의를 진행한 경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인성교육대상 나눔 교육부문 대상 수상, 인사혁신처 적극행정 우수강사로 인사혁신처장상 표창 수상 경력도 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강성윤 교수님입니다. 강성윤 교수님은 한양대학교 일반대학원 교육공학 석사, 이화여자대학교 정치외교학 학사로 현재 인플루언스 에이치알 전문교수, 한국코치협회 인증 케이에이씨 코치, 한국강사협회 이사로 재직 중입니다. 이전 직장인 씨제이 씨지브이에서는 인사팀과 직무교육팀에서 근무했습니다. 에스케이그룹, 씨제이대한통운, 에스케이가스, 하나카드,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소영 교수님입니다. 최소영 교수님은 대구대학교 관광경영학 학사로 현재 인플루언스 에이치알의 전문교수와 수 컨설팅 파트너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전 직장인 폭스바겐 코리아에서는 세일즈 트레이너로, 엘지전자와 삼성전자 서비스에서는 사내 강사로 근무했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에스디에스, 삼성메디슨, 대우조선해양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김현정 교수님입니다. 김현정 교수님은 부경대학교 경영학 학사로 현재 인플루언스 에이치알의 전문교수와 수 컨설팅 파트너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전 직장인 삼성전자 서비스와 롯데 하이마트에서는 사내 강사로 근무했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 서비스, 삼성화재, 롯데호텔, 롯데하이마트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정은 교수님입니다. 이정은 교수님은 동국대학교 사범대학 가정교육학 학사로 현재 인플루언스 에이치알의 전문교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전 직장인 텐마인즈에서는 교육 및 세일즈, 조직문화팀장으로, 케이티 마케팅단에서는 에이씨이 강사로 근무했습니다. 삼성전자, 엘지전자, 케이티그룹, 현대그룹, 경기도교육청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송희 교수님입니다. 고송희 교수님은 중앙대학교 교육대학원 교육학 석사로 현재 에듀고 기업교육연구소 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전 직장인 현대캐피탈에서는 딜카 제휴팀 교육기획 담당으로, 삼성화재에서는 소비자 정책팀 선임 강사로, 에스케이브로드밴드에서는 행복아카데미 교육 강사로 근무했습니다. 삼성디스플레이, 삼성메디슨, 삼성물산, 삼성바이오로직스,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김남애 교수님입니다. 김남애 교수님은 숭실대학교 경영대학원 서비스경영학과 석사로 현재 러닝 디엔에이 대표로 재직 중입니다. 또한 디자인 퍼실리테이션 연구소 소장, 현대자동차그룹 조직문화 facilitator, 한국능률협회 연구교수로 활동 중입니다. 삼성전기, 에스케이텔레시스, 사회보장정보원, 대우건설, 동아오츠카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미원 교수님입니다. 이미원 교수님은 서강대학교 글로벌 서비스 경영학 석사로 현재 위드원 대표로 재직 중입니다. 또한 서비스 엑설런스 연구소 원장, 한국드림 아카데미 수석연구위원, 글로벌 부모교육센터 수석연구위원, 삼성생명 전주연수원 티엠 전임 강사로 활동 중입니다. 아모레퍼시픽, 엘지생활건강, 삼성전자, 매일유업, 서울우유, 현대건설 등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강회사와 수행 프로젝트들은 솔루션 가이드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커뮤니케이션 영역 교수님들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